안녕하세요, 신쿡이입니다. 오늘은 흔남에서 훈남되는 메이크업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평소에 씻지도 않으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치만 이런 모습으로 싹 바뀔 수 있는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씻고 클렌징까지 마쳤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유리카 페이스 부스터. 이게 올리브영에서 엄청 할인해가지고 샀거든요. 저는 페이스 부스터가 뭔가 메이크업을 더 잘 먹고 모공 구멍난 것들을 다 막아주는 것 같았는데 한번 테스트해보니까 그냥 프라이머 같더라고요. 얼굴 전체나 아니면 T존 부위 발라달라는데 저는 오늘 한번 얼굴 전체 소량을 발라봤어요. 근데 느낌이 그냥 프라이머 같아요. 오늘따라 조금 붉은기가 심하네요. 루나 롱 레스팅 코렉터. 빨리 붉은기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홍조에는 뭐가 좋을까요? 그리고 오늘따라 피부가 좀 예민하다고 해야 되나? 아까 기초를 하는데 막 조금 따가움이 있더라고요. 항상 제품을 똑같은 걸 쓰는데. 클리오 킬커버 리퀴드 컬러 컨실러 오렌지 다크서클을. 지난번 영상 댓글을 좀 확인하니까요. 그냥 일반 잡티 가리는 컨실러보다 그래도 corrector를 얇게 한 다음에 컨실러를 깔아주는 게 다크서클 가리는데 더 효율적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corrector는 계속 쓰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corrector를 맞췄고요. 항상 쓰는 걸로 들어갈게요, 오늘. 이게 샌드 컬러인데 조금 더 어둡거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샌드, 베이지, 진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차피 이쪽은 쉐딩을 할 거기 때문에 가장 어두운 컬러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잡티가 좀 더 확실히 가려지기도 하고요. 근데 이 샌드 컬러를 이쪽에다가 똑같이 하면은 피부 자체가 좀 칙칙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 다음 에어리핏 진저하고 바닐라입니다. 진저는 이 앞부분 광대 쪽이랑 볼 쪽에 있는, 그 다음에 수염 자국, 다크서클, 바닐라 밝은 걸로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 진저 컬러로 다시 위에 한번 덮어줍니다.
이때는 소량으로 콕콕만 찍어야 돼요. 왜냐면은 너무 많이 찍으면은 두꺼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화장이 금방 무너질 수 있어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저처럼 다크서클이 심하신 분들, 그리고 다크서클 부분이 빨리 무너진다면은 파우더 처리를 살짝 올려주면요, 지속력이 더 좋아져요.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다크스킨. 콩알만큼 손톱의 삼분의 일 정도 짰고요. 이걸로 얼굴 전체를 콕콕콕콕콕 나눠서 해주는 겁니다. 오늘은 이마 살짝 깔 거기 때문에 이마 부분도 항상 파운데이션 할 때 이 코 안쪽에 끼지 않게 잘 해줘야 돼요. 아까 노세범 파우더로 눈 쌍꺼풀 쪽 한번 해주고, 쌍꺼풀에 파운데이션이 잘 껴요, 저는. 그 다음 So Natural 파우더 포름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로 피부를 해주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네이처리퍼블릭 바이플라워 바닐라 라떼 시나몬 모카. 이거는 네, 이 브러쉬입니다. 먼저 칠 번 바닐라 라떼로 턱을 감싸주는 거죠. 턱 경계선만 이렇게 쉐딩을 하면은 어, 뭔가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연한 컬러로 턱선과 이 경계선 부분 사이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쉐딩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좀 더 진한 시나몬 모카로 이제 턱선 부분만 이제 집중적으로 해주는 거죠. 이쪽 턱선은 더 어둡게, 여기하고 여기는 완전 어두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그리고 광대가 신경 쓰이는 분들은 삼자 그리듯이 여기 옆광대 쪽 살짝 해주고 이렇게 쉐딩을 마쳤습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브러쉬는 이걸 쓸 거고요. 이 어두운 거 두 가지를 섞어서 항상 말하는 콧대 기역자 하고 한번 가볍게 쓸어주고 코 밑에, 그 다음에 콧볼 넓으면 코 옆에도. 요것은 네, 이 팔레트입니다. <laughs> 제가 그때 면세점에서 산 뒤로 딱 한 번 썼어요. 이 컬러고요. 먼저 이거, 이거 쓸게요. 세 번째 거. 먼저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이 컬러로 한번 입혀줍니다. 그 다음 이거 쓸게요. 이거. 그 다음 눈꼬리 쪽. 눈꼬리 쪽 한번 집어주시고요. 눈 앞머리 쪽도 살짝 해줄게요. 그 다음 이 컬러 쓸게요. 이걸로 눈꼬리 쪽을 해주는데 좀 전에는 좀 넓게 했다면 이거는 진짜 꼬리 끝쪽만 좀 뾰족한 브러쉬로 해주는 거예요. 꼬리 쪽 하고 그다음에 눈 앞머리 쪽도. 오늘 이 팔레트로 다 끝낼게요. 지금은 요거, 요거 쓸게요. 애교살도 이걸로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 요거, 요 컬러 밝은 걸로 좀 볼록 올라온데 하고 한번 손으로 살짝 블렌딩 시켜줍니다. 그냥 살짝 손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문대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뭔가 눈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오늘은 이 컬러 할게요. 이걸로 눈 언더 밑에 있잖아요. 이 부분을 살짝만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눈 화장도 끝났고요. 요거. 이 컬러감은 지난번에 썼던 메이크업에서 약간 말리장미빛 네이처리퍼블릭 거 있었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하긴 한데 그것보다 약간 더 레드빛이 돌아요. 립 라인 한번 정리해주고요. 확실히 지난번에 거를 생각하고 조금 충분히 발랐더니 살짝 진한 감은 있는데 진하니까 위에 파운데이션 한번 톡톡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컬러가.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고 이제 머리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이 끝이 나는데요. 이런 모습에서 이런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도 독학으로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완벽한 메이크업은 아니더라도 조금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을 해 나가는 거니까 어, 부족한 점이 있거나 좀 더 보완할 점이 있다면 여러분들 댓글로 잘 알려주세요. 오늘 처음 사용한 제품들 중에 이 팔레트는 어, 발색은 진짜 좋아요. 근데 너무 발색이 진해가지고 조금만 잘못해도 실수를 한 티가 확 나니까 좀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좀 비싸다는 점? 이거는 자연스러운 색깔? 그 전에 네이처리퍼블릭 거 썼다가 그게 완전 자연스러워가지고 그거만큼 왕창 발랐더니 살짝 좀 진하더라고. 그것보다는 살짝 더 레드, 레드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짜 싼 가격에 홀려서 샀는데 팔십 퍼센트에서 이천 얼마.
어, 그냥, 그냥 일반 프라이머 같아요. 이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흔남에서 훈남되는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시고요. 신쿡이 해봤으면 하는 튜토리얼 메이크업이나 뭐 제품 리뷰 등 있으면 아래 댓글로 신청해주세요. 신쿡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